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로지텍 MK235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저렴한 가격에 우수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키보드 타자감이 좋고 무선 연결이 편리합니다. 하지만 마우스 사이즈가 작아 주의가 필요합니다. 4위입니다. 로지텍 MK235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 콤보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편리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내구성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슬림 디자인과 키스킨 포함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3위입니다. 로지텍 무소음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는 부드러운 키감과 조용한 클릭 소리로 조용한 환경에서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로지텍 MK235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 세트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하며 무선 사용의 편리함과 내구성이 돋보입니다. 사무용으로 적합하고 간편한 설치와 긴 배터리 수명이 매력적입니다. 1위입니다. 로지텍 MK235 무선 키보드와 마우스 세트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안정적인 무선 연결과 긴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 특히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디자인과 사용감이 만족스럽습니다.